중요한 일이 있으면 꼭 판타지로 찌러 오는 것 같아요. 아, 그치. 주변에... 아, 주변에... 주변에 식당이 없어요, 여기 주변에. 그래서 리조트에 딸린 식당으로 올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오늘 내가 여기 다 빌렸어요, 여보. 뭐 먹을 거예요? 네. Thank you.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조언? 어, p 처 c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you will be a actress? 피처링 아꽃피피거 피처링 줄게 아 여기는 올 때마다 기분은 좋구나 확실히 여기 좋지 우리 여기 묵었을 때도 너무 좋았어 이팅 하듯 쓸거 아니야 아아 <laughs> 좋네. 빠질 수 없는 사진 시간 요거 우리랑 세임디자인이네 여보 봐봐 봐봐, 여보 세임디자인 아 트리하우스랑 똑같이 이렇게 싹싹으로만 이 오면 다 떨어지겠죠? 모양만 내는 거죠. 인테리어죠. 근데 음. 음. 좋다. 요 앞에 거북이가 한 마리 산대요. 큰 거. 누가 그래요? 목사님께서. 아. <laughs> 그리고 아. 여기가 바로 깊어지는 데래요. 그래서 여기서 낚시하면 참 좋은데. 음. 나도 요즘 머릿속에 낚시 생각밖에 없어요. 큰일 났 여기가 절벽을 깎아서 만든 데라서 되게 더 멋있는 것 같아. 그렇죠? 절벽에다 만든 거예요. 절벽 깔끔해요. 다시. <웃음> <웃음> 절벽에다 만들었대요. 로카스께서 아, <laughs> <laughs> 어, 좋다. 내려가 볼까? <laughs> 나구비만 이런데? 아. 뭐뭐 픽쳐 해? 더 찍어 줘요, 오빠. 더 찍어 줄까? 아, <laughs> 이쪽 끊은 이제 타이밍. 그러면 언니 이월페이스만 나오잖아요. 응. 아니 아니 이렇게 아. 이부 땅에서. 아 근데 오늘 진짜 베스트 드레서네. 여기 어. 좀 깊대요. 여기 깊어요. 저 그래서 그때 우리 처음에 여기 기억 나요? 어 저도 지금 그 얘기 하려 그랬어요. 3부막 돌아다녔을 때. 이 근처 막 돌아다니면서 집 찾았을 때 저희가 여기에 묵었었거든요. 저기 청소하는 지금 청소하는 한... 자리, 어, 저기서 잤는데 이게 이렇게 인연이 될줄 꿈에도 상상 못했지. 아, 근데 그때도 그땐 시간이 없어서 못 놀기도 했고 비가 와서 또못 놀기도 했지만 저기는 되게 얕은데 여기는 진짜 엄청 깊대요. 이게 보기 보, 보면 안 깊어 보이는데. 한 2, 3m 된다고 하는 것 같던데? 음, 되게 깊대요. 3m까지 돼? 안 들어가 봐. 여보, 한번 재봐요, 몸으로. 네. 나는 2터가안 되니까 아마 이렇게 될 거야. 좋아. 여기 오, 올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거야. 저 밑에가 오히려 더 멋있는데. 근데 여기 또 오게 될 거라고는 진짜. 음. 그러니까 이게, 아, 사람 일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 응. 음. 조한도 그렇고, 저희한테도 그때 처음에 여기 와서 이제 장우랑 같이 이 근처 집 찾아보고 이렇게 외박했을 때 여기서 묵었던 곳이라서 아마 조한한테도 좀 뜻깊은 곳이 지 않을까. 그쵸. 생각이 듭니다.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우리 그 화단에 지순이 심어 놓은 거? 응, 꽃도 저기. 아, 이게 꽃이 피는구나. 응. 저 무궁화 사촌 같이 생겼다. 무궁화가 사촌도 있구나. 8000도 있겠죠? 그때 난 여기를 이용 못한 게좀 아쉬웠어요. 이가오 응. told me half 30 m n t s So this one half 30 m n t h s Okay. And then uh, until today. You work, right? Yes, okay. I And then? This one is transportation fee. Thank you. Thank you. And then this one, tip. Bonus. Bonus. Not tip. Same, and, <laughs> yeah. and then... Bonus. Not um, yet Christmas. Huh? Not yet Christmas? <laughs> <laughs> ah, <laughs> 그러면 <laughs> I will keep 때 Christmas Day. Keep thank, uh -uh. ah, thank you, Thank you. Sir. Uh, no, and then, can you explain your the situation? Ah, uh, The reason why I stopped for one month because my auntie mm. is going to Davao, mm. and then no one should ever take care of my kids. That's why I need to go to go back home a 그 아이들 우리가 데리고 올 수도 있는데 어, 어, 어. 학교를 지금 다니고 있기 때문에 어, 맞아요, 네. 네. 첫째가 지금 학교 다니고 모듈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걱정을 하더라고 조한이. 네, 그래서 네. 가서 이제 영어도 좀 어, 가르쳐 주고. 한다고 네. 이제 그러니까 재정비를 하는 것같은데 어쨌든 지금 까탈리아가 1학년으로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는 또한 번은 잡아줄 필요는 있죠. 네네. 그런데 I will give you a half paid vacation. Mm -hmm. half. f i p a i d vacation to you. Mm. Uh, This means. Me. Sure. 까사브. 아 그러면 if you come back after one month, we will give the half salary. Thank you so much. Because this month is Christmas. <laughs> thank you so much. I will give you, I am I, giving you uh, paid vacation because you are, uh, you have been doing a good job with. You uh, know? Understand? Yes. So, thank you for working. With us uh, for about two years, right? Yes, mm. Almost. Mm. Almost already? It's almost? coming mm. November. No, no. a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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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Mm -hmm. And then we know uh, when we start the uh, COVID, the time like that. So I know that so today, at, uh, this month. We, we never forgot your mm. effort. 앤 댄. 소 디스 막스. 유 레스트 앤앤 컴백. 네, 오케라. 이거요 와칭. 누가에 힘들보에대 와칭 장우? 아까 장우가 마치 조한이 진짜 가는 걸 아는 것처럼 울더라고. 요 아, 맞아, 맞아. 막 자고 일어났는데 됐다 어. 알더라. 원래는 어, 빠빠이 하잖아요. 음. 근데 이번엔막 이게 렇 조한한테 간다고 막 이러는 음. 거에요 조한이 아마 샤능 <laughs> you go back. It's okay. And then when we when we will go to the s a b e City, t h a t t I m e I will c a l l you, And then I will visit your house and then I I hope to meet your kids also. Okay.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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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챙이 너무 해도 we just go 하면 되지. 레치 타자. 레치. 이거. 들어나 주세요. 어, 이거 뭐야? 벌진이스 어. 이렇게 나눠 줬어. 아, 오 오케이, 오케이. 땡큐. 봤어? 아. 아아이 아. 없구나. 야 먹자 어, 배고프다 어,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 머리 콘떼 콘떼 아 면이 있구나 그리고 아 이게 um. 샤가 마닐라라서 그래 yeah? I heard uh, Luzon very like uh, noodle yeah. and then Cebuano very like rice just I heard I'm not sure Yeah, that's why you go like anyway. 아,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렇게 먹고 조언을 잘 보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달 뒤에 만날 조언을 위해 많은 분들이 어, 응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한달 뒤에 올수 있을까요? <laughs> 사진 찍는데. I watch the video every day and then. v very, very you. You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세보부부입니다 저희가 앞에 영상에서도 어, 보셨듯이, 음, 교원이 휴가를 간다고 해서 한달 휴가를 줬는데, 또 갑작스럽게 연락을 받게 됐어요. 근데 조한이 어, 그만둬야 된다고 얘기를 해서 음... 조한과는 여기서 이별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저희도 조한한테 너무 고마운 것도 많고 어, 감사한 것도 있고 했는데 음, 언제나 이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친구가 앞으로도 정말 정말 잘 됐으면 합니다. 어... 앞으로 저희 영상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